KCR 게시판 행복누리 2021 독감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2021년 독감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행복누리에서 올해에도 CMDHB Counties Manukau District Health Board와 Unichem Pharmacy와 함께 2021년 커뮤니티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이번 독감 예방접종 대상자는 만 13세 이상의 전 연령대입니다. 65세 이상으로 지금까지 독감 예방접종을 못하신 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실 때는 Super Gold Card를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65세 이상 또는 65세 미만이면서 기저질환자분들은 무료이며 나머지 65세 이하분들은 커뮤니티 프로젝트 특가인 $20의 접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접종일시는 5월 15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며 장소는 Pakuranga Medical Centre, Unichem Pakuranga Pharmacy이며 해당 주소는 13번지 Cortina Place, Pakurangai입니다. 오시기 전에는 독감 접종 동의서 작성 시 필요한 NHI number와 GP name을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참고로 COVID-19 백신은 독감 접종 후 최소 2주가 지나면 접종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 사이에 전화 021-257-3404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예약하실 때는 오셔서 기다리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시간을 명시해 주셔야 하며 신청하실 때는 원하는 시간과 접종받으실 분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